올해는 광복 75주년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제 잔재 청산이 필요한 분야가 많은데요. 그중 하나가 공적 장부에 남아있는 일본 이름입니다. 전국적으로 약 8만 9천 건에 달하는데요. 익산시가 이를 정리하고 일본 귀속 재산을 국유화하기 위한 움직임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신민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익산시 마동에 위치한 한 임야. 이곳은 어떤 시설물도 없이 방치돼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에게 소유주를 물어보니 모르겠다고 합니다.
저희 주인이 지금 없는 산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가지고.
몰라요, 우리는.
임야 대장을 확인해보니 소유주는 활전 윤우이, 일본인으로 추정되는 이름입니다. 이곳과 같이 익산시 내에 남아있는 일본식 명의 토지는 1,005곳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익산시가 이러한 일본인 명의의 잔재를 정리하고 일본 귀속 재산에 대한 국유화를 위해 지난 6월부터 공적장부 정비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소유자가 일본식 이름을 갖고 있어도 무조건 일본 귀속 재산은 아닙니다. 한국인이지만 어쩔 수 없이 창씨 개명을 했던 소유주와 등기가 말소돼 공부 정비가 필요한 토지도 상당수가 있습니다. 시는 오는 9월 중순까지 전수조사를 끝내 단순 공부 정비 대상과 일본 귀속 재산으로 판명돼 국유화 추진이 필요한 조달청 이관 대상을 분류할 계획입니다.
만약에 이거 일본인 재산으로 이제 판매이 되는 재산에 대해서는 제가 조달청에다가 분리자부터 국유화 조치를 취하는 그런 보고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 국유화 분류를 하면 이제 조달청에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국유화 보존 조치를 해서 이제 공고 6개월 동안 하고 그런 절차에서 아마 이제 국유지로 전환하면서 이제 등기가 만약 일본 재산 명의 이제 국유가 되면 그걸 보고 저희가 이제 장부에 일본 명의를 아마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 사업은 조금씩 조금씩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해방된 지 75년이 되고 있지만 일제 잔재가 아직도 우리 주변에 남아 있습니다. kcn 뉴스 신민철입니다.